광활한 초원에 병풍처럼 들어선 대형 구조물. 수천 개의 팬이 달린 이 거대한 장치의 정체를 아십니까? 바로 전 세계의 이상기후를 초래하고 있는 지구온난화의 주범, 탄소를 먹는 장치입니다. 특수 필터를 장착한 이 장치는 공기를 빨아들인 뒤 이산화탄소를 선택적으로 추출해서 모읍니다. 이렇게 모은 이산화탄소는 농도를 높이는 과정을 거쳐 액화시킨 뒤 지하 깊은 곳에 있는 현무암 암반층에 주입됩니다. 지하에서 광물과 반응해 탄산염 광물에 저장된 이산화탄소는 1만 년 이상 안전하게 보관된다고 합니다. 이런 탄소 먹는 기계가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날로 심해지고 있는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한 달 일찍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연일 온열질환자와 폭염 사망자 소식이 끊이질 않습니다. 놀랍지도 새롭지도 않습니다. 사상 최대 폭염과 폭우, 가뭄 기록 갱신은 이제는 해마다 반복되는 상식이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외국이 더하네요. 유럽에선 50도에 육박하는 곳이 부지기수이고 프랑스의 상징 에펠탑은 폭염으로 20cm가량 휘어질 수 있다는 뉴스까지 나옵니다. 극한의 땅 시베리아는 이름이 무색하게 남동쪽의 온도가 영상 40도에 육박합니다. 또 그린란드에서는 초대형 빙산이 떨어져 나와 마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무자비한 탄소 배출로 인해 지구온난화는 이제 고삐가 풀린 느낌입니다. 특히 그동안 지구의 냉각기 기능을 했던 바다 온도마저 높아졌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실까요? 1960년대부터 지구 평균 온도 기준점으로부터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 표는 탄소 배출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표가 의미하는 것은 지구 온도가 올라가는 추세가 탄소 배출량과 일치한다는 사실입니다. 달리 말하면 탄소 배출을 줄이면 지구온난화를 멈추게 하거나 완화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보면 탄소 먹는 장치의 등장은 정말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이슬란드 등지에서 벌써 가동을 시작한 이들 장치를 전 세계가 적극적으로 설치할 경우 2050년에는 연간 10억 톤의 탄소를 포집할 수 있을 것으로 관련 업계는 추정합니다. 인간이 배출한 탄소를 인간이 다시 끌어모아서 가둔다면 지구온난화를 지연시키거나 이전으로 되돌릴 수 있을까요? 전 세계에서 배출되는 탄소량은 연간 400억 톤입니다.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선 해마다 100억 톤의 탄소를 대기에서 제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반면 탄소 먹는 장치가 제거할 수 있는 양은 관련 업계가 가장 낙관적으로 추정해도 10억 톤에 불과합니다. 온난화 억제 목표치의 10분의 1에 불과한 셈입니다. 게다가 탄소 포집 비용도 아직은 비쌉니다. 1톤 포집에 100달러 정도라야 경제성이 있는데 지금은 그 10배인 1000달러가 들어갑니다. 또 공장 돌리는데 화석 연료를 피하고 재생에너지를 쓰려 하니 그에 맞는 입지와 비용을 확보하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종합하자면 현재의 기술 수준과 처리 능력, 높은 비용 등을 감안하면 폭주하는 온난화 추세를 막는 방패로는 아직은 역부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런 장비의 개발과 효율성을 높이는 일과 더불어 인간이 화석 에너지 사용량을 줄이면서 친환경 에너지 사용을 늘리는 기본적인 노력을 병행해야 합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We're going to save over $1 trillion by withdrawing from that treaty.
세계 최강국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파리 기후협정을 탈퇴한 데 이어 화석 연료를 지지하는 정책을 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And the next item, sir, is a letter that will be transmitted to the United Nations explaining that we are withdrawing from the Paris Climate Treaty.
그는 환경 규제를 크게 완화했을 뿐만 아니라 폐기 예정이던 화력발전소를 계속 운영하라는 강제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것은 사업자들조차도 원치 않는 일이었습니다. 지금의 나는 견딜만하기에 후손들은 어찌되든 알 바 아니라는 걸까요? 우리는 데워지는 냄비 속에서 아직은 헤엄치고 있는 개구리입니다. 하지만 냄비 속 개구리는 어차피 죽을 운명입니다. 그 운명을 바꾸기 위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함께 생각을 나눠본 시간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